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한 달에 여러분 취미생활을 하는데 한 30 정도는 그래도 취미생활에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나요? 그래서 그 30을 넘기면 안 되지만 그 30을 꼭 안 채워도 되는 거지. 10만 원? 취미생활 10만 원이요? 어제 술 먹고 변신 인형 뽑기에다가 100만 원 썼어요. 술값도 냈어요. 딤섬님은 신섭 따라오실 거면 금주하셔야 됩니다. <laughs> 금주. 그러니까 본인들이 솔직히 과금을 안 해도 되고 5만 원을 하던 10만 원을 하던 20을 하던 그 본인 마음이지만 30은 넘기면 안 되는 걸로. 그게 20이 될지 30이 될지 50이 될지는 한번 아인 정액제랑 나오는 거 보고 정하죠. 법사는 너무 힘들려나? 그러니까 요정이 조금 많으면 좋은데. 왜냐하면 멀리서 활 땡기고 오면 도망가고 오면 도망가고 막 요정이나 총사가 좋긴 한데, 내가 계정을 두 개를 파가지고 하나는 요정 자사만 돌리고 일단 초반에는 법사를 좀 키우다가 요정도 하고 법사도 하고 그렇게 할까? 초반엔 진짜 요정 총사가 갑인데. 그러면 비밀 병기로 법사를 따로 자사로 키우는 거예요. 법사를 따로 자사로 키우고 요정으로 일단 초반에는 노가다를 하는 거지. 그리고 어느 정도 법사가 랩이 되면 그때 법사로 갈아타는 거고. 어차피 무과금 할 거니까 악세 그런 거 아까울 것도 없고 그냥 잘 왔다 갔다 하면 되잖아요. 법사는 자사로 하려면 깝깝하다고? 흰법사로 번 돈에 그냥 던전만 놔도 안 큰일나나? 저 법사 키우는데 아이디가 법사 노답이요. 법사 노답이요. 네, 신섭 가보려고요. 지금 리니지가 좀 지루해져가지고 약간 지금 좀 시들시들해요. 그래서 신섭이라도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섭 초반에는 진짜 섭 초반에는 법사 마법 겁나 아프지 않아요? 요정들? 아닌가? 요정이 더 훨씬 센가? 법사한테? 신섭 진짜 계정비가 얼마 될지 모르지만 계정비 제외하고 한 달 가금 한 10만원? 10만원으로 제한 걸까? 아인 정액제가 얼마가 나올까? 아인 정액제를 제외하고 신섭 출시를 안 나왔죠? 3월 6일 신섭 나오는 거 아닌가요? 3월 6일? 아닌가? 그거 3월 6일은 그냥 신캐릭만 나오는 건가? 그러니까 12시에 계정 만들어 놓고 아이디 만들어 놓고 6시부터 할 수 있어요. 6시부터. 응, 해보자 우리. 그냥 어차피 과금 안 하고 하는 거니까 접고 싶은 사람들은 그냥 접는 거예요. 나중에 미련 없이 접을 수 있고 너무 그렇게 막 욕심 안 내고 자사 돌리다 만약 죽어. 아이 죽으면 죽는 거고 약간 이렇게 조금 이제 좀 여유 있게 해봅시다. 제가 굿섭에서 2년 동안 쉬지 않고 리니지M을 달려왔고, 그리고 지금 3억이라는 과금을 했어요. 3억이라는 큰 돈을 써서 현질적인 면에서도 솔직히 질렸고, 그리고 그냥 너무 리니지 자체가 지금 좀 질렸어요. 그래서 터닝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뭔가 변화가 필요해요. 신섭을 가서 처음부터 다시 좀 약간, 리니지는 솔직히 초밥 싸움이 재밌고 초밥일 때가 재밌었던 것 같아. 현질 한도를 지금 10만 원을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일단은 모르겠어요. 10만 원이 너무 작으면은, 근데 30은 안 넘을 것 같은데 30은 안 넘고. 그쵸? 뭔가 무과금이랑 중소과금으로 할 때 그 득템하는 맛도 있고, 그때가 솔직히 좀 소소한 재미가 있죠. 소소한 재미가 있고, 지금은 그런 재미가 없죠. 지금은 그냥 무의미하게 이게 애증으로 키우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계속 어쩔 수 없이 돌려야 되는 거? 어쩔 수 없이 그냥 키워야 되는 거. 10만 원이면 귀걸이 반지 맞추면 끝이네? 못 맞추지. 10만 원이면 한 달에 한 번 이제 귀걸이 한 짝 도전했다가 실패하면 또 그 다음 달에 또 귀걸이 한 짝 도전하고 또 실패하면 또 그 다음 달에, 그러니까 없는 거야, 귀걸이가. 반지 만약에 한 달에 내가 2를 띄웠어. 10만 원으로 2나 띄웠어. 그럼 3을 가야 되죠. 근데 그게 날라간 반지가 없죠. 그럼 다음 달에 또 이제 한 번 더 도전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laughs> 없어. 무슨 소리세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우리 혈원들은 한 달에 마일리지 쌓이는 거 나한테 인증샷 보내세요. <laughs> 과금 10만 원 이상 했나 안 했나 확인합니다. 인증샷 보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생각해보니 패키지가 11만 원이잖아요. 하나는 못 사는 거지. 솔직히 하나는 못 사는 거고, 패키지가 내가 진짜 사고 싶다. 그럼 우리가 회의를 하는 거죠. 이번 패키지가 어떻게 무과금한테 더 효율적인지, 우리한테는 이 패키지가 꼭 필요한 템이다. 그러면은 회의를 해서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하잖아요. 그럼 그 패키지 정도는 이제 현질을 할 수 있게끔. 항상 우리는 소통과, 혈원들과의 그 찬반수로 정하는 거죠. 한 번 패키지 살 때도 같이 사야 돼. 만약에 내가 패키지를 사고 싶으면 회의를 해가지고 어필을 해야 돼요. 이 패키지는 꼭 사야 합니다. 이것은 어머님, 이 패키지는 꼭 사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소통을 하는 거야. 이게 어떻게 공산당이요. 평화주의지. 찬반수로, 과반수 이상이 찬성을 했어. 그러면 이제 그 패키지를 사도 되는 거야. 근데 살 사람만 사고 안 살 사람은 못 사는 거지. 근데 내가 맨날 설득시킬 것 같지 않아? <laughs> 내가 맨날 여러분 이 패키지 꼭 사야 해요. 이거는 드상도 주고 컬렉션이 있잖아. 이건 무조건 사야 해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 혈원들이 다 반대하는 거야. 그만 쓰시죠.
과금 그만하시죠? 막 이러면서 어차피 이거 산다고 지존되는 거 아닌데 과금하지 말죠. 그러면 아, 저 안 할래요. <laughs> 저 이렇게는 게임 못하겠습니다. <laughs> 막 이러면서. 그리고 접는 것도 여러분 자유입니다. 내가 이걸 접고 싶은데 눈치 보여서 못 접겠고, 아, 난 진짜 리니지 하기 싫은데 눈치 보이죠? 아, 그냥 과감히 접으세요. 그냥. 그냥 과감히 접으세요. 무슨 리니지 접는데 눈치를 봐. 내가 접고 싶으면 접는 거지. 매번 나올 때마다 과반수 이상 찬성하면? 사는 거지. 그럼 사는 거죠. 근데 그게 필수는 아니지. 사고 싶은 사람만 사는 거야. 그리고 그 패키지템도 과반수 이상 그 찬성을 해야지만 살 수 있고, 그거를 제외하고 한 달에 한도를 거는 거예요. 우리가 10만 원이면 10만 원, 20만 원, 20만 원. 한 달에 우리가 취미생활로 한 20은 괜찮다, 30은 괜찮다 이런 걸로 우리가 이제 정하는 거지. 정해놓고 그 금액까지만 쓰는 거예요. 그 금액을 다 안 채워도 돼. 만약에 내가 리니지에서 빡쳐가지고 진짜 얘를 꼭 죽여야겠어. 난 열받아서 도저히 안 되겠어. 나는 과금을 해야겠어. 그래서 그분은 이제 라인을 가시겠죠. 과금을 오지게 해가지고 라인을 가시겠죠. 그러면 라인을 가셔서 우리 삐약이들을 뒤를 봐주세요. 아시겠죠? <laughs> 우리 삐약이들 보호해주세요. <coughs> 빡쳐서 지갑 열고 그러면 안 돼. 그렇게 하면은 이게 어차피 또 구섭이랑 똑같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되는 거고. 나 막피 몇 번 당하면 다이아 충전 바로 갈 것 같다고? 아, 씨. 막피 당하면, 아, 그거는 조금 그건 자신이 없기는 한데. 나 방송 끄고 맨날 러쉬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분명히 과금 안 하기로 해놓고 다음날 방송 딱, 아니면 한 며칠간 소통 방송만 하는 거지. 방송 안 켜 일부러 막, 응, 방송 안 켜고 한날에 방송 켜는데 애가 지존이 돼 있어. 다솜이 왜 이렇게 지존 돼 있어? 이러면은, 아, 사냥하다가 제가 영비를 먹은 거 있죠? 막 이러면서. 근데 통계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통계가 날짜가 지나서 사라져버렸네. 우리 진짜 득템하면 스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인증샷 남겨놔야 되는 거지. 득템하면은 그 통계 들어가지고 이거 내가 먹었다 하고 우리 단톡을 정해놓고 득템한 사람들 올려야 되는 <laughs> 거죠. 무과금으로 사람들이랑 팀플하면서 오만 막 팀플하고 거기서 득템 한번 하면은 신나고 춤춤도 막 혈원들끼리 팀플 해가지고 먹고 이런 게 바로 옛날에 그 리니지 추억팔이잖아. 근데 이게 솔직히 길게는 못 가요. 왜냐면 분명히 혈원들끼리는 재밌게 잘 놀다가도 몇 대 맞잖아요? 몇 대 맞으면 이게 안 돼요. 사람이 오기가 생기기 때문에 그게 안 되긴 하는데 그걸 잘 넘겨야지. 우리 항상 우리가 만약에 어떠한 혈에 자꾸 맞고 죽고 무시당하고 이래서 열받아요. 그러면 과금의 그 수위를 좀 올려야 되고 우리가 좀 강해져야겠다는 걸 느껴. 우린 항상 회의를 통해서 우리 혈은 지휘부 뭐 이런 거 없이 무조건 다 이제 회의를 통해서 결정이 되는 거야. 혈원들과의 소통. 그래서 거의 이제 하루에 한 번씩 회의를 <laughs> 하는 거죠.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 혈원들과의 밥 먹고 회의하고, 전투 한번 했다가 회의하고, 약간 어디 전투 한번 갈 때마다 15분 모여서 파티 짜듯이, 싸움 한 번 하면 15분 모여서 파티 짜고, 싸움 한 번 갔다가 15분 모여서 파티 짜고, 뭐 하면 파티 짜고, 뭐 하면 파티, 그런 거 마냥 우린 계속 <laughs> 다들 직장인들인데 회사보다 회의가 치열했다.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만약에 혈원님들 모이세요. 자, 회의합니다. <laughs> 무조건 회의 오지게 하는 거야. 꽤 많은 시간보다 회의 시간이 더 길고. 여러분, 우리 혈은 뭐라고? 우리 혈은 삐약이들. 우리는 햇병아리들이에요. 보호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보호받아야 돼요. 몰래 보스 빼먹다가 오지게 저마 보스 우리가 못 빼먹지 마. <laughs> 우리가 보스 안 박힐 거다. 아니면 내가 라인들과 딜을 할게요. 우리가 보스를 무조건 제보를 하겠다. 우리가 안 잡고 제보를 하겠다. 10%를 <laughs> 달라. 근데 진짜 좀 약간 은근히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은근히. 신서버 지금 1서버 아니면 10서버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혈 이름 초식? 초식동물. 우리 초식동물 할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번에 나오는 케레니스 신섭이 70까지 아인을 그냥 줘요. 70까지 찍을 수 있게끔. 그러니까 70 이후로는 아인값이 들겠죠. 그 아인값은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아인 정액제가 또 나올 거고, 그 아인 정액제는 얼마가 나올지는 아직 몰라요. 근데 일단은 70까지 키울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70까지는 해보자 하는 거죠. 아인 지금 이게 여기는 우리는 아인이 막 금색깔로 먹잖아요. 황금색으로 먹는데, 신섭은 그러니까 새로 나오는 그 아인 정액제가 초록색 있죠. 초록색. 초록색을 200%로 계속 유지하게 해주는 그 정액제가 나와요. 이게 핵과금러들이거나 랭커들 말고는 솔직히 그걸로 유지만 그냥 해도 되지 않나? 아직 그건 못 정했어요. 1섭을 갈지 10섭을 갈지도 못 정했고, 그러니까 오늘 유튜브에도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그 신섭에 대해서 영상 올라갈 거라서 댓글 보고 좀 선택하고, 그리고 신섭 같이 할 사람들 무과금으로 같이 놀려고요. 피니지에서는 네, 법사였죠. 그래서 이번에 법사를 하고 싶어서 저 피니지의 그 법사도 그대로 있어요. 장비랑 캐릭이랑 그 캐릭 아직도 돌아가요.
아, 혈 이름이 또 중요하기도 하네요. 근데 혈 이름 용서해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막 이런 거 어때요? <laughs> 혈 이름. 지금 아직 이거를 못 정한 게요. 저희가 어디 서버로 갈지, 클래스는 어떤 거를 할지, 한 달 현질 제한은 얼마를 할지, 이런 걸 다 못 정했어요. 그리고 아인이 정액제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게 금액이 얼마일지도 모르고 해서 6일 전까지, 한 5일까지는 다 마무리하려고요. 5일까지는 모든 거를 다 마무리해 놓을게요. 약간 시골섭 갈지 일섭 같은 데 갈지, 템 먹으려면 라인을 해야 되고 모든 거를 5일까지 정합시다. 그래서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혈은 이런 혈이다. 이런 혈에 가입하고 싶냐? 가입하고 싶어. 그럼 하세요. 이렇게 약간 신섭 6일이요. 6일. 좀 즐기는 리니지를 하고 싶어요. 이제. 구독 좀 눌러주겠어요? <laughs>